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2차전지 엘앤에프 아무리 봐도 머스크가 투자한 이 종목 더 크게 가겠네요. 5배 대박 나기 전 꼭 사세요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탑 머티리얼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탑 머티리얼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탑 머티리얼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왜 이게 2차전지 관련해서 5배 대박이 날 것인가? 자, LNF보다도 더 크게 갈 수 있는 이유는 그렇다면 과연 무엇일까? 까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방송을 끝까지 잘 따라오신다고 하면은 가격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 시장이 명절 지나고 나서부터 지속적으로 좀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명절 지나고부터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1월 넘어서 그냥 거의 1월 넘어서죠. 보다시피 꾸준한 반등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상방 흐름에 대한 우리가 기대를 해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이 시장의 상승이 뭐다? 자, 강세 유지하는 이유가 외인 매수세 때문이라는 겁니다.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자, 무엇을 매수하느냐? 자동차라든지 2차전지주가 강세라는 거예요. 사실 뭐 자동차라고 해봐야 뭐 우리가 어쨌든 이것도 전기차, 뭐 자율주행차, 차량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하면은 2차전지주와 같이 움직였을 때는 그냥 뭡니까? 전기차 관련되어 있는 2차전지발 모멘텀을 가지고서 관련 수혜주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의 여러분들이 뭐예요? 2차전지주라든지 전기차 뭐 둘이 뭐 비슷하고 똑같은 형상을 생각하는데 이 두 가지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해야 된다? 테슬라라든지 이 머스크의 움직임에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자, 실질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제 뉴스가 나온 게 뭐예요? 자, 머스크가 뭐 했다? 1월 주문 역사상 최다 하면서 이제 실적까지 관련된 이야기 나오죠. 실적 호적.
실적 호조 이야기가 나오면서 2차 전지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역시나 이것을 봤을 때 2차 전지주를 매매하려면요, 2차 전지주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공략하려면요, 뭐 해야 된다? 테슬라 관련되어 있는 이슈를 뜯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분명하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2차 전지주에 관련되어 있는 더 추가적인 상방을 얼마나 기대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2차 전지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우리가 줍기 위해서는 테슬라가 과연 어떤 상황인지를 우리가 좀 알고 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테슬라가 어떤 상황이에요? 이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지만서도 테슬라는 지금 어떤 분위기냐? 자, 물량과 마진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월가의 대표적인 애널리스트도 뭐 하고 있다고요? 테슬라가 무조건적인 좋은 상황은 사실 아니라는 겁니다. 자, 물량을 선택한다는 건 뭐야? 저가로서 많은 물량을 팔겠다라는 거고요. 많은 물량. 아니면 이제 마진을 남기겠다라는 건요, 고가로서 물량을 이제 적게 팔고, 물량 적게 팔고 대신에 마진으로서 고가기 때문에 남는 마진으로서 남겨 먹는다는 건데, 지금 테슬라가 이 두 가지 중 하나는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요. 자, 그전에는 뭐였습니까? 그전에는 이제 테슬라가 이 최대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전기차를 놓고 봤을 때 경쟁 업체가 사실 크게 없었어요. 전 크게 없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전기차의 독보적인 테슬라가 지속적으로 마진을 남겨 먹으려고 비싸게 팔아제껴도 뭐합니까? 충분히 마진이 남는 상황이었죠. 자, 하지만 지금 뭐예요? 최근에는 이제 뭡니까? 오늘도 보면 알겠지만 현대차 역시도 역대 최대 실적이 나오는 만큼 경쟁 전기차의 업체들이 뭐하고 있다? 올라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지금 이제 기술적인 메리트를 제외하고도 뭘 선택해야 된다? 물량과 마진, 그러니까 이 가격적인 메리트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과연 테슬라가 물량을 선택할 것이냐 마진을 선택할 것이냐를 놓고 봤을 때 지금 최근에 뭘 선택해버립니까? 여러분들 뉴스 봤을 거예요. 자, 뭘 선택한다? 머스크의 승부수가 테슬라의 가격 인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머스크 같은 경우가 이제 가격을 인하해버리면서 물량을 더 많이 팔겠다를 선택해버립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경쟁 업체가 굉장한 부담을 느끼게 되는 거고, 자, 사실상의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뭐예요? 테슬라가 최근에 최대 실적 이슈와 함께 오늘 같이 나왔던 게 뭐다? 수요. 지금 가격을 그렇게 낮춰버리니까 뭐합니까? 수요가 사상 최대라는 겁니다. 사상 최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사실 이런 이 테슬라가 지금 뭐예요? 테슬라가 수요가 사상 최대 이런 영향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2차 전지발 모멘텀 해가지고 테슬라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로서 사실 오늘 움직였던 게 뭐였냐고 하면은 LNF라는 거죠. 왜? 테슬라가 지금 보면은 자, LNF가 테슬라 가격이나 최대 수혜주 전망의 강세라고 하는데, 자, 문제는 테슬라가 가격을 인하하는데 얘네가 왜 최대 수혜를 받느냐? 왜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느냐? 자, 아무래도 이제 가격을 인하를 하게 됩니다. 가격을 인하하게 되면서 수요가 뭐가 돼요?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하게 됐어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거는 테슬라가 가격을 인하한다라고 해가지고 기존의 부품 가격을 깎을 수 있느냐? 못 깎습니다. 물론 지금 보면요, 좀 싸게 만들어라 라는 이런 이 푸시가 들어가고 있긴 하지만 이걸 사실상 안 깎는 데서 문제될 건 없어요. 그러면은 가격을 깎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 손해를 보는 거는 마진을 덜 남기게 되는 테슬라가 손해를 보는 거고, 사실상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뭐가 됩니까? 부품 개수라든지 부품 판매량이 증가하겠죠. 매출. 그럼 즉 이게 뭐가 된다? 매출 증가로 연결이 되면서 LNF가 지금은 수혜를 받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고, 자, 지금 중요한 건 뭐냐고 하면요. 이제 자, 테슬라가 가격을 인하해 버리니까 아까 앞에서도 뭐라 했어요? 앞에서도 지금 이제 경쟁사들 가격 이 부담이 굉장히 커진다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의 뭐야? 이런 부담 때문에 보면은 뭐 한다? 저가형 전기차 출시 경쟁이 이제 뭐 할 수 있다? 지속적으로 시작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현대차, 기아도 참전할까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제는 어떠한 경쟁이 치러진다. 자, 테슬라의 가격 인하 정책을 시작으로서 전기차 기업들 간에, 업체들 간에 이 저가 경쟁차 전쟁이 시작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게 지금 2차전지, 앞으로 전기차 2차전지가 나아가는 방향에 있어서 우리가 기대해보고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를 찾아야 될 때, 좀 고려해봐야 될 부분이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당연히 여기서 이제 수혜를 받을 건 뭐냐고 하면요. 아까처럼 이제 부품, 사실 서로가 전기차들을 더 저가 경쟁한다고 하면요. 수요는 쭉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부품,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올라갈 수는 있어요. 올라갈 수는 있는데, 자, 문제는 뭐냐고 하면요. 자, 지금 우리가 다른 관점으로 봐야 될 게 전기차가 뭐 한다? 전기차가 저가형 전기차 출시 경쟁이란 거잖아요.
전기차 저가형으로 만들기 위한 이 경쟁 속에서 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부품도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거를 공략을 해보자는 거죠. 어떻게 해야 전기차를 싸게 싸게 할 수 있을까? 자, 그렇다고 하면은 전기차를 가장 싸게 만들 수 있는 건 무엇이냐? 자, 여기도 나와 있지만 뭐라고 해요? 자, 이건 뭐 구독형 서비스 관련 뉴스이긴 한데, 자, 전기차 소비자 가격 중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다? 절반에 가깝다. 그러면 전기차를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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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려면 사실상에 뭐가 싸져야 돼요? 배터리 가격이 싸져야 된다는 거예요. 배터리를 얼마나 싸게 공급하고 얼마나 싸게 확보하냐에 따라서 전기차 가격을 낮출 수 있으니까. 배터리를 5천만 원에 사오는데 전기차를 4천만 원에 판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겠죠. 적어도 배터리를 2천만 원, 1천만 원까지 사왔을 때 가격을 2, 3천, 아까 뭐 절반까지 뭐 절반 정도로 했으니까 뭐 2, 3천, 3천까지도 낮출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저가형의 이 전기차가 나오기 위해서는 배터리 가격을 인하하는 게 뭐가 된다? 핵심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은 사실 어떤 분위기입니까? 이 지금 시장은 이제는 뭐다? 저가 싸움이란 거예요. 그래서 K 배터리, 우리나라 배터리도 뭐로 싸운다? 하이망간으로. LFP 배터리도 누르고 하이망간으로서 저가 싸움을 이어나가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부터 봐야 될 게 뭐야? 자, 저가 배터리 관련해서 하이망간 관련 수혜를 우리가 찾아봐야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자, 보면 아시겠지만 하이망간 같은 경우가 지금 뭡니까? 양극재로서의 배터리 업계 게임 체인저 부상. 에코프로비엠도 관련 수주긴 한데 지금 이제 우리는 뭐 해야 된다? 하이망간 양극재가 사실상 늘 얘기하지만 지금 전기차를 사면은 여러분들이 뭐 사는 거라고 해요? 베타 테스트 하는 거라고 하잖아. 왜? 불안정하니까. 앞으로의 이 배터리, 리튬 배터리, 뭐 전고체 배터리, 뭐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나오잖아요. 이런 배터리에서 앞으로 게임 체인저, 어차피 게임 체인저로 지금 지목되고 있는 건 뭐다? 하이망간 양극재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어차피 지금 이제 저가 경쟁력으로서의 이 수혜, 하이망간 배터리, 양극재 배터리고요. 이 게임 체인저로서의 미래 가치를 봤을 때 하이망간 양극재 배터리라는 거겠죠. 앞으로도 뭐 할 수 있다. 그럼 얘가 이제부터는 2차 전지의 새로운 대장주로서 달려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양극재 시장 규모만 봐도 얼마야? 자, 지금 여러분들 알다시피 늘 2차전지, 2차전지 하면 양극재가 핵심 소재고 양극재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글로벌 양극재 시장 규모만 봐도 지금 다 28조 원에서 130조 원까지 대략적으로 5배 정도의 상승을 시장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 그동안의 리튬이온 배터리라든지 이런 2차전지에서의 기본 양극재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놓고 봤을 때는 리튬 쪽으로서의 이런 관련 수혜주들이 굉장히 컸습니다. 컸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뭐 봐야 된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머스크가 투자하는 게 뭐다? 머스크 역시도 저가 경쟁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연구하는 게 뭐다? 고망간, 하이망간 배터리라는 거예요. 여기 관련되어 있는 양극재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향후 지속적으로 이제 엘앤에프가 성장한 것처럼 리튬이온이 올라간 것처럼 하이망간 배터리 관련되어 있는 양극재 수혜주로서 10배, 20배 이상도 올라가지 않을까. 특히나 한국이 선두라는 건 무슨 말이야? 우리나라 기술이 해외 기술보다 앞서고 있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런 저가의 경쟁에 있어서 우리나라 배터리들이 얼마나 더 시장을 선점하고 나갈 수 있을지까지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우리가 사야 될 건 뭐다? 하이망간 배터리 관련 수혜주다. 자, 그래서 왜 탑머티리얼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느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탑머티리얼은 기본적으로 양극재 전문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이망간계, 탑머티리얼의 하이망간계 양극재는 뭐한다? 수요 연계형 정부 과제로도 선정됐습니다. 정부 과제로 선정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모멘텀, 미래 가치는 있다. 그 다음에 최근에 또 뭐예요? 국내 대기업으로부터 하이망간계 양극재, 리튬 망간, 리치 산화물의 기술 개발 요청을 받기도 했다고 회사 측은 밝혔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시장에 대한 실적 개선 역시도 기대해 볼 수 있고 앞으로의 성장 모멘텀을 굉장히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하이망간 배터리가 해서 탑머티리얼을 매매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주봉상 차트를 본다고 하면은 하방 추세, 하방 추세 돌파하면서 지금 하방 추세 돌파했죠. 그러면서 바닥을 다지면서 지켜주는 구간, 그 다음에 지켜주는 구간, 현재 이 구간대에서 바닥을 다지고 날리기에는 충분하다. 그래서 만약에 매매를 한다고 하면 3만원에서 아마 33,000원 정도 현재 이 구간에서의 분할매 포지션을 잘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잘, 노려보시면 잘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이 정말 상승해준다고 하면 앞으로 쭉쭉쭉 신고가를 노려봤을 때는 보통 2차 전지랑 엮이면은 이런 이 가격적인 부분이 큰 종목은 10만원, 20만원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정말 6배, 7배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혼자 이렇게까지 알려주지만 이런 길게 가지고 가는 종목을 매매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라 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영상의 하단을 보시면 제가 링크를 달아놔요. 링크를 달아놓고 있고요. 지금 1902분이 들어와 계시거든요. 1902분이 들어와 계신데 이 클릭을 하시면은 뭐 어디로 연결된다. 이렇게 강태공의 실시간 무료 단타로 이제 연결되면서 제가 매수 매도 사인까지, 비플라이 소프트도 여러분들 우리 매수해가지고 다 수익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부터 매도까지 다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뭐 쓸데없는 뉴스 같은 거 안 올립니다. 여기는 그냥 오로지 매수와 매도만 존재하는 그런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강태공 전문가의 100% 무료 단타 참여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안녕!